요리 프로 같은 데 가끔 보면 뭐 시어링 했다고 그래요. 시어링.
음.
그 시어링을 하면은 더 맛있어지는 겁니까?
그러니까 시어링이라는 거는 결국에 뭐냐면 조리 기법인데
네.
강한 불에 겉면을 익힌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팬에서.
겉에 바짝 익혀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가 사실 목적이 마이야르 반응과 캐러멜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함인데 흔히들 우리가 좀 잘못, 가장 많이 잘못 알려진 상식 중에서 이 시어링을 했을 때 육즙이 보존된다.
음. 네.
사실 이게 과학자들과 요리사들을 굉장히 급발진하게 만드는 <laughs> 포인트거든요.
아, 맞아. 진짜 많지. 아, 이거 얘기 좀 해줘. 왜냐면 항상 어디서 봤는데 어, 일단 바삭하게 구우면 그 안에 육즙을 가둘 수가 있대.
단백질이라는 거는 열이 강하게 가해지면 수축하잖아요.
음. 음.
수축하면서 이제 세포벽 사이에 있는 수분이 빠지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강한 불에서 조리를 하면 오히려 육즙이 더 많이 빠져요.
음.
왜냐면 더 강하게 수축하니까.
아, 예.
이게 사실은 구전으로 내려온 건데 잘못되게 내려온 거죠. 원리가 틀린 거죠. 그러니까 고기를 세게 구워서 맛있는 건 맞는데 수분이 보존되는 거는 틀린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수분 보존이라는 거는 삼투압이나 이런 소금과 직접적으로 더 연관이 돼 있고 조리법은 강한 불로 하면 오히려 더 수분은 많이 손실이 됩니다.
어, 저도 비슷한 질문이 있는데 고기 어, 저도 어디선가 들어서 고기를 냉장고에서 꺼내서 바로 굽지 말고 좀 상온에 둬서 바로 온도 차가 너무 크게 나지 않게 해야지 육즙이 덜 빠져나온다는데 진짜 맞나요?
아, 육즙이 덜 빠져나온다는
아, 육즙을 되게 좋아하네. <laughs> 아, 육즙을 되게 신경을 쓰시네.
네, 육, 육즙이 덜 빠져나오는 거랑은 크게 관련은 없고
어, 어.
네.
이제 미리 꺼내놔야 되는 이유는 이제 고기가 내부의 온도가 사실 더 중요해요. 외부보다는. 외부는 어차피 열에 닿기 때문에 비슷해지는데 근데 내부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고기가 차가우면 밖에는 다 익었는데 안에는 너무 차갑거나 익지가 않고 단백질 변성이 일어나지 않아서 수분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고기가 너무 차가우면 팬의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잖아요. 근데 아. 팬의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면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지 않겠죠. 네.
스테이크 먹을 때요. 아유, 재밌는데? 스테이크 먹을 때, 어, 그, 어느 정도 익기 시작하면은 젓가락으로 구멍을 이렇게 여러 개를 뚫어놓고 하면 좀 더 안에, 안에까지, 안에까지 좀 더 잘 익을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입을 꽉 깨무셨는데.
어차피, 어차피 육즙이야 날아갈 거고 젓가락으로 빡 뚫어놓는 거야.
아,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일단은 육즙을 보존하는 게 사실 스테이크를 굽는데 좀 한 두 가지, 세 가지 내로 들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서 칼집을 낸다든지 사실 막 이렇게 막 쑤시는 행동은 가, 가능한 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예. 네. 벌집 삼겹살 어때요? 그런 거. 벌집 내가지고.
아, 근데 벌집 삼겹살은 좀 달라요. 이게 소고기 스테이크 등심 같은 경우는 칼집을 내면 안 되지만 지방은 사실 단백질보다 조금 더 직접적으로 열이 닿아야 이게 녹아 나오는 현상이 있고 그래야 더 맛있게 느껴지기 때문에 삼겹살 같은 지방이 많은 부위는 칼집을 좀 넣어도 괜찮습니다.
아, 달라요? 예. 음.
근데 이제 스테이크는 네, 가능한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소고기는 안 된다. 소고기는 안 된다. 제가 이 육회라던가 이런 예전에 저기 한번 노, 노루가 세게 와가지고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제가 아.
아.
이제 날건 잘 안 먹어요. 음. 그래서 그냥 무조건 익혀 먹거든요. 어, 다른 분들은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저는 웰던.
저는 레어 좋아해요.
레어.
아예?
완전 레어.
아, 확실히 흉악하네.
저는 사실 식감을 아삭거리는 거를 안 좋아하고 되게 질척거리는 걸 좀 좋아해요.
예.
그래서 그 생고기도 좋고 그리고 씹었을 때 약간 그 피향 같은 걸 나는 걸 좋아해요.
아, 꼬르륵 꼬르륵. 어.
그래서 레어를.
아, 역시 멸망 전문가. 아, 미리 대비하는 거지.
그렇죠.
미리 생고기 씹는 걸 맛보는 거지.
저는 저는 미디움 좋아해요. 어.
저는 미디움 레어예요. 단 한 번도 미디움 레어를 아닌 적이 없었어요.
셰프님, 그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잖아요. 예, 어떤 게 제일 그냥 이상적인 걸까요?
어, 그냥 보통 미식가들이나 요리사들이 얘기하는 건 미디움 레어긴 하죠.
예. 아,
네.
아,
미디움 레어.
근데 사실 이거는 뭐 부위마다 좀 다르긴 해요.
그렇죠.
지방 함량이나 이런 거에 좀 다르긴 하고 뭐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르긴 한데 보통은 이제 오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에서 이제 단백질 변성이 일어나면서 수분이 이제 생고기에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냥 생고기를 드시면 수분이 느껴지진 않잖아요. 육즙이나 이런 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육십 도가 심부 온도가 돼야 이제 입안에서 육즙이 퍼지거든요. 근데 미디움 레어가 이제 딱 심부 온도 육십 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
어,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네.
재밌다.
식당에서 운영하시다 보면은 보통 스테이크 같은 거 시키면은 어떻게 굽기를 가장 선호하세요?
이거는 보통 한국 분들은 미디움을 그래도 제일 좋아하시긴 하죠.
아, 미디움 좋아하시고.
네. 근데 이게 나라마다 좀 다른데 이탈리아 요리는 사실 기본값이 레어예요.
아,
이탈리아
아, 그래요?
그래요?
친구들은 이제 흔히 이제 al dente라고 하는 것처럼 좀 덜 익혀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응, al dente. 아, 진짜.
고기도 되게 덜 익혀 먹고 특히나 이제 흔히 우리가 이제 티본 스테이크라고 하는
네.
티본, 예.
피렌체식 스테이크 그런 고기들은 지방이 되게 적어요.
예. 응. 응.
근데 지방이 적은 고기들은 덜 익히는 게 사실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탈리아에서 일할 때는 고기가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레어로 나갑니다.
아, 그냥 거기는 일단 기본이 레어네.
네, 기본이 레어고 웰던이라는 개념은 없어요.
아, 그래요?
이탈리아는 웰던으로 먹는 사람은 아예 없습니다.
아, 아, 그래요?
그건 조금 이상하게 봐요.
저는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레스팅.
아, 레스팅.
스테이크 할 때 레스팅을 하는 이유라든지, 네, 아니면은 레스팅이 필요한지도.
음, 사실 고기를 정말 맛있게 시어링을 해서 잘 구워놓고 음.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레스팅이에요.
네.
레스팅은 사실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레스팅을 하는 이유는 사실 고기 단백질이 수축을 하잖아요.
오.
열을 받으면서. 근데 이게 풀어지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너무 단단한 상태에서는 이 안에 내부에 육즙도 모이게 되고 그거를 이제 레스팅 과정을 통해서 육즙이 다시 이제 퍼지면서 이제 고기도 안정화가 되고 단백질도 안정화가 되고 이제 수분도 다시 내부로 들어가면서 촉촉하게 먹을 수가 있죠.
근데 왜 인간만 익혀 먹을까요?
그, 그 인간이 그 불에 구운 음식을 좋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은 이 화식이라고 하는 게 어, 우리 인간이 인간답게 된 아주 중요한 그 사건이라고 특히 인류 진화에서 얘기를 하거든요.
화식, 예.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인류가 지금처럼 이렇게 똑똑해져서 우리가 세트장에 앉아서 이런 걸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우리가 불을 써서 음식을 조리하기 시작하지 않았다면 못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진화적인 유산이 아닐까. 이 화식을 하게 되면서 이 사실은 분해도 되고 이렇게 음식물이 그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더 영양소도 더 많이 흡수할 수가 있게 되고 또 오래 보존할 수 있잖아요.
오래 보존되죠.
네. 그러니까 이제 뇌가 필요한 에너지를 충당할 수 있게끔 하는데 화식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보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이 화식, 그 불에다가 조리를 하게 되면 음식이 부드러워지잖아요.
그렇죠.
생고기보다 구운 고기가 먹기가 편해지잖아요. 그래서 다른 우리 유인원이나 영장류들에 비해서 우리의 턱 구조가 되게 갸름해졌잖아요.
어. 아.
얼굴의 구조 자체가 부드러운 음식을 먹게끔 재편되면서 사실 뇌가 커질 수 있는 공간이 늘어났다고 하는, 하더라고요.
아. 아유, 예, 마, 그러네요.
예.
그렇죠. 화식을 하게 되면서 사실 먹는 데에 쓰는 시간 자체도 줄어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농경 같은 것도 할 수 있었던 거고 뭔가 다른 일을 할 수 있었던 시간도 생긴 거죠.
대부분의 동물들은 거의 자기 인생의 반을 소화시키는 데 다 쓰니까
맞아요.
음.
인간은 그거를 좀 아낄 수 있어서 좋죠.
저기 뭐야, 궁금한 게 수비드 있잖아요, 수비드.
네.
물에 담궈가지고. 그게 뭐 맛이 있어요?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나는 이게 시청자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으면 한때 수비드 기계가 되게 유행이었어요.
어... 네네네네네. 유행했죠.
진공해가지고 물에다 담궈놓고. 이게
사실 이게 수비드라는 거는 불어인데 그 진공 상태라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진공팩에 넣어서 진공 상태로 만드는 게 수비드인데 그거를 이제 저온조리에 적용을 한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저온조리.
그 단백질 분자가 특정 온도를 넘어서게 되면 수축을 하기 시작하면서 음. 내부에 수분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음. 근데 이제 그 온도 미만으로 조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이 변성하기 전에 온도로 음. 조리를 하면서 수분이 최대한 덜 빠지게. 음. 그리고 수비드를 하는 가장 큰 목적은 음. 업무 효율성이 커요.
<laughs> 그래서
스테이크 이만한 거 스테이크를 굽는다고 생각하면은 네. 그냥 팬에서 구우면은 삼십 분이 넘게 걸려요.
아, 그렇겠네요. 두꺼우니까.
수비드를 기존에 이제 해놓고 음. 서비스에 들어가면은 팬에 시어링만 아까 말씀드린 시어링만 탁탁탁 해서 내보내면, 내보내면 되거든요.
아,
아, 안에가 어느 정도 좀 익어, 이, 이, 익으니까.
네, 그래서 이거는 파인 다이닝에서 되게 효율적으로 업무를 하기 위해서 고안된 거고 아. 수비드를 하면 오히려 맛은 없습니다.
어, 진짜요?
음.
왜냐하면 마이야르 반응과 캐러멜 반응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아. 보통 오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에 뭐 액틴과 미오신이라는 게 반응하기 전에 온도로 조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사실 맛이랑은 연관은 없어요.
아니, 또 없습니까? 뭐, 예, 재밌는데, 예.
아, 또 이제 우리가 날고기를, 생고기를 먹을 때 아, 고기 맛 좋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근데 사실 인간의 혀로는 이 고기의 맛을 그렇게 잘 느낄 수가 없어요.
육회 이런 거. 아.
단백질 분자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인간 미뢰가 느낄 수 있는 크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커요, 대부분의 고기들은.
어, 날고기는 그러니까.
네, 그래서 날고기를 먹었을 때 아, 이게 맛있다, 고기 맛이 좋다, 이건 사실 불가능하고 대신에 이제 이게 날고기에 숙성이 들어가고 뭐 양념이 들어가고 조리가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풍미 생성물들이 생기고 하면서 이제 맛이 느껴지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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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가 육회를 그렇게 맛있게 먹고 뭐 해도 참기름이나 양념, 배, 그다음에 노른자 이런 맛에 그냥 내가 맛있다고 한 거네요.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뭐 숙성이 되면은 또 맛이 생길 수가 있는데 진짜 막 바로 나온 생고기를 먹었을 때 맛이 느껴진다.
어. 예. 음.
그거는 거의 뭐 고양이나 호랑이 정도 돼야 이제 그 거기서 이제 감칠맛이나 이 단맛을 느낄 수 있는데 인간은 사실 거기서 단맛이나 감칠맛을 느끼기가 힘듭니다.
<laughs> 고양이. 예, 예, 예. 어, 어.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 워낙 와인이라고 하는 게 그 유러피안 다이닝에서 중요하니까 근데 맨날 그 페어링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좋죠. 네. 음.
음식이랑 와인이랑.
그 페어링도 과학적으로 분석을 하나요?
아, 질문 잘했습니다.
이건 사실 셰프랑 소믈리에 스타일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네. 보통 이게 페어링을 잘하는 업장이다라고 얘기를 하려면 보통은 일부러 요- 음식에서 요소를 하나를 빼요.
아.
일부러. 그러니까 밸런스가 완벽한 음식은 술이 필요가 없어요.
아,
밸런스에서 일부러 뭐 약간 기름지게 한다든지 산미를 살짝 뺀다든지 오히려 조금 짜게 한다든지, 그러니까 일부러 그 정해진 밸런스를 깨는 거예요, 셰프가.
아.
근데 그러면 와인이 개입할 공간이 생기잖아요.
아, 이거 다 계산이 돼요.
와.
이 계산이라는 게 과학 아닙니까?
네. 근데 이거를 할 수 있어야 페어링을 잘하는 업장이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이해해야 될 수 있는 거죠.
오. 와.
그러니까 서양 요리의 파인 다이닝에서는 와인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일부러 뺄 수 있어야 더 잘하는 셰프가 되는 거죠.
그렇긴 하죠. 우리가 우리가 계속 좀 맛있다, 맛있다, 뭐 이러잖아요. 이 맛있다라는 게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 거지? 맛있다라는 과연 무엇이냐?
맛있다는 저는 말 그대로 그냥 생명 연장의 목적을 넘어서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게 맛있다라고 보고 음.
예.
통증이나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 게 아닌 범위에 있으면 다 맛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 바닷물을 마셨다. 음. 그럼 막 되게 고통스러운데 음. 소금물 농도가 일정 이하로 내려가면 감칠맛 수용체를 자극해요, 오히려. 그래서 우리가 매우 미량의 소금만 넣어서 간을 맞추거나 그걸 킥으로 쓰는 게 진짜 감칠맛을 내기, 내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맛이 되게 독특한 게 맛 있다와 없다만을 비교하면 음. 아무 맛도 안 나면은 맛이 없는 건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음. 사실 아무 맛도 없는 것도 맛이에요.
음.
이거의 대표적인 게 소리를 생각했을 때 음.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그 무음실 있잖아요. 음. 거기에 사람을 들어가면 아, 여기는 우리를 자극하는 외부에 그런 게 없으니까 음. 되게 평화롭거나 안정감을 느끼겠다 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미칠 것 같은 감각을 든다 그래요. 왜냐면 우리는 없다라는 그 공백도 청각이 됐건 뭐가 됐건 그걸 하나의 감각으로 받아들여요. 음. 그래 맛도 무음이 맛이 없다라는 거는 진짜 그냥 맛이라는 거에 존재가 없는 거지 그것도 하나의 맛이라서 음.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어딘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그 밸런스가 맞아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모든 것은 맛있다라는 범위로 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맛있다라는 말 자체가 아까 장홍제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미각이라든지 후각이라든지 이런 감각적인 반응하고 저는 정서적인 반응이 반드시 동반이 돼야 된다라는 게 저의 의견이거든요. 왜냐하면 쫄면 맛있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그때 좋은 기억이 있어서 되는 것처럼 맛있다라는 건 언제나 과거의 기억 아니면은 정말 새로운 느낌, 이런 정서적 감정하고 연결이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니 저는 셰프님의 의견이 너무 궁금해요. 맛을 <laughs> 공략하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이니까.
셰프님은 웬만한 거는 맛있다 소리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어.
요리사들은 오히려 남이 한 요리에는 되게 관대해요.
아, 그래요?
그렇게 막 맛이 있다 없다 이렇게 막 평가하지도 않고.
어.
근데 어쨌든 이 맛이라는 건 결국에는 이제 개개인이 자라온 환경이랑 그리고 이제 문화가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부모님의 손맛, 뭐 할머니의 손맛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국가와 이제 지역의 문화, 그렇죠. 거기에 이제 또 유전적인 것까지 되게 들어가게 되는데 인류가 그동안 먹어오면서 먹었을 때 이로웠던 경험이 많은 음식일수록 더 맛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방이 사실 칼로리가 되게 높잖아요. 그래서 지방을 사람들이 보통 맛있다고 느끼는 것도 생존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그걸 또 맛있다고 느끼는 게 아닌가. 떫은 맛이 나는 음식을 먹었을 때 몸이 안 좋아지고 그런 사람들이 도태됐다면 그런 것들이 이제 남아오면서 떫은 음식을 좀 싫어하게 되고 쓴 걸 싫어하게 되고 약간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네.
사실은 제가 진화생물학자로서 생각하는 걸 그대로 생각하고 계셔가지고 약간 지금 소름이 돋았는데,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좋은 맛 나쁜 맛이라고 하는 더 고차원적인 맛을 느끼고 해석하는 게 뇌인 것 같아요.
오.
그렇죠. 내 뇌가 굶주린 상태인지 아니면 얼마 전에 밥을 잘 먹은 상태인지에 따라서 이게 얼만큼 좋은 맛인지를 다르게 느끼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이 우리 뇌에서 어떤 보상, 도파민 같은 보상 체계, 아니면 막 그런 오피오이드, 아편성 같은 이런 쾌락 체계나 아니면 감정 체계 같은 것들을 일차적인 맛들이 그런 고차원적인 맛을 건드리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저는 되게 이 요리라고 하는 게 과학적으로 굉장히 흥미로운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이 유전적으로 바, 갖, 갖추게 된, 진화적으로 갖추게 된 이 시스템을 해킹하는 거로 생각해요, 저는.
해킹?
네. 왜냐하면 대부분 조상들은 뭐 그냥 뭐 열매를 따먹고, 네, 그다음에 뭐 고기 잡아서 뭐 구워 먹는 정도였을 텐데 지금 우리 그 요리 프로 보면 난리 나잖아요.
원상태로 거의. 네. 별짓 다 하죠.
그게 말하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쾌람, 쾌각, 쾌락과 보상을 어떻게 보면 가지고 있는 그 최대치를 자극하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전문 용어로 초정상 자극이라고 하더라고요.
초정상 자극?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진화적으로 우리의 종 혹은 어떤 특정한 생물 집단이 경험해오지 못했던 자극이란 거예요. 우리가 자연에서는 경험해보지 못한 거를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해킹해서 자연적으로 얻을 수 있는 그 쾌락 이상의 쾌락을 맛으로 주는 게 저는 이 요리의 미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